안녕하세요. 스티나 쥬얼리의 스티나입니다. 오늘은 진주 보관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크게 나누면 진주관리법이 있고 진주보관법이 있어요. 진주는 경도가 매우 약한 보석이기 때문에 세척하고 보관에 많은 유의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얘가 표면이 약하기 때문에 상처가 나지 않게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상처 나지 않는 관리법하고 최대한 오래도록 빛을 유지를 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진주관리법은 광택이 죽지 않게 어떻게 하면 잘 보관할 수 있을지 그게 이제 포인트예요. 그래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진주는 경도가 매우 약하기 때문에 세척과 보관에 많은 유의를 필요로 하고요. 그리고 착용 전하고 후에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시면 광택의 수명을 훨씬 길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보면은 집에 부드러운 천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닦아서 보관하시면 그냥 보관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광택으로 오랫동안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진주에는 뭐가 약할까요? 화장품, 향수, 헤어스프레이, 땀, 바닷물, 수돗물, 비눗물, 열, 여기 열에는 태양도 들어가요. 그리고 식초, 과즙 이런 게 약합니다. 그러면 화장품, 향수, 스프레이부터 볼게요. 진주가 표면이 탄산 칼슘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장품에 쉽게 이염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향수랑 헤어스프레이에는 화학 성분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진주 성질을 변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건 좀 조심해 주시는 게 좋고, 두 번째, 땀하고 바닷물하고 열하고 같이 말씀드릴게요. 땀에서 나오는 염분이 진주를 또 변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무더운 날씨에 착용을 하시면 땀이 아무래도 묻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부드러운 천으로 땀을 이렇게 좀 닦아주시는 게 좋아요. 닦아주셔서 전용 케이스에 보관하시는 게 좋고, 바닷물, 진주가 바닷물에서 나기 때문에 바닷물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바닷물에서 채취한 다음에 어느 정도 약간의 공정을 거쳐요. 그렇기 때문에 표면의 광택을 잘 유지하려면은 바닷물에는 하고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찜질방이나 온천에 진주를 하고 가실 경우가 있으실 텐데, 찜질방이나 온천 성분의 진주가 상처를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상하는 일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피해 주셔야 되고요. 이 진주는 껍질층이 단백질이기 때문에 햇빛에 노출이 되면은 조금 누래지는 경향이 있어요. 심하진 않지만 그런 경향이 조금씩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모르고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알고 사용하시는 게 더 좋으실 거예요. 보시면은 진주가 자라는 거잖아요. 껍질층이 한 겹, 두 겹 쌓이면서 크기가 커지는 건데 담수보다는 해수가 더 진주층이 두꺼워요. 그렇기 때문에 광도 더 좋고 광택이 오래가요. 그렇기 때문에 회수가 더 좀 고가로 들어가긴 하죠. 그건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진주가 약하고 무르기 때문에 초음파 세척기에는 절대 넣으시면 안 되는 품목이세요. 보통 이제 주얼리 착용하실 때 초음파 세척기로 오염물질 같은 걸 빼는 경우가 있는데, 진주 디자인이 들어간 그런 주얼리를 가지고 계시다 할 때는 절대로 초음파 세척기에 넣으시면 안 된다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비눗물하고 수돗물에 굉장히 약합니다. 수돗물에는 화학 성분이 있기 때문에 그 화학 성분이 진주에 닿게 되면은 진주의 성질을 또 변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돗물에는 안 닿게 하시는 게 좋고요. 비눗물 같은 거 닿으면은 진주에도 좋지가 않아요. 그런 것들이 닿으면은 광택을 흐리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식초나 과즙, 그런 이제 산성에 약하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산에 노출이 됐을 때는 바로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산에 노출이 좀 심할 경우에는 진주층이 분리돼서 이 껍질이 떨어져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건 좀 주의하시는 게 좋고, 근데 웬만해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도 오랫동안 진주를 사용해봤지만 그렇게까지 부주의해가지고 껍질이 벗겨져 나가고 이런 건 저도 한 번도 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산에 노출이 될 경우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하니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진주관리법은 끝났어요. 자, 정리해보면 화장품, 향수, 헤어스프레이, 땀, 바닷물, 수돗물, 비눗물, 열이나 직사광선 햇빛, 그리고 식초, 과즙 그런 거 좀 주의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보관법은 간단하게 정리하면 자외선이 좋지 않고요. 건조한 거 좋지 않아요. 그리고 습기도 좋지는 않지만 너무 건조한 거보다는 살짝 습도가 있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진주가 경도가 약하기 때문에 타 보석과 부딪히지 않게 분리해서 보관을 하시는 게 중요하시고, 주얼리 전용 케이스에 넣거나 부드러운 천으로 싸서 보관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바람이 잘 통하고 습하지 않고 건조하지 않으면서 그런 곳에 하면 좋고, 건조하면은 표면이 갈라질 수가 있어요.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은데, 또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렵게 들리실 수가 있으니까 그냥 전용 케이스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착용하기 전후에 부드러운 천으로 이렇게, 자, 진주를 이렇게 잡고 부드러운 천으로 이렇게 한번 닦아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하셔서 전용 케이스에 넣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관하시는 것이 광택을 오래도록 보존하면서 보관하시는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진주 잘 보관하셔서 우아하고 영롱한 이 광택이 오래 가실 수 있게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스티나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